이리리리님, 실패했던 경험들이 공부할 때마다 생각나는데 어떻게 잊어버릴 수 있을까요? 자, 잠시만요. 잠시만 우리 지금 질문 있으신 분들은 잠시만 지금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할 거니까 이거 끝나면은 좀 질문해 주시면 좋겠어요. 여러분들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기본적인 멘탈이 있어야 시험에 합격할 수 있어요. 멘탈이 흔들려 버리면 될 것도 안 돼요. 그러니까 본인의 능력은 충분한데 멘탈이 흔들리면 될 것도 안 될 수가 있습니다. 본인은 능력이 충분함에도 불구하고 지금처럼 실패했던 경험들, 뭐 과거의 실패라든가 아니면 내가 시험에서 떨어졌던, 이 시험에 떨어졌던, 또 장수생이 됐어, 이런 실패했던 경험들이 자기 발목을 잡을 때, 자 보세요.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실패했던 경험에 발목을 잡히면 또 실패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것만 딱 생각하시면 돼요. 실패했던 경험들 때문에 해도 될까? 불안하고 공부할 맛이 안 나. 그리고 공부를 덜 했어. 그럼 공부를 덜 해서 떨어지는 거죠. 자 보세요. 떨어질까봐 불안해. 떨어질까봐 실패했던 경험들이 자꾸 생각나. 그러니까 나는 이번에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. 이러면 붙는 거죠. 이러면 붙는 거죠. 근데 실패했던 경험, 또 떨어질까봐 불안한 마음 때문에 할 맛이 안 나. 공부를 덜해. 그러면 그냥 공부를 덜해서 떨어지는 겁니다. 그죠? 이런 거 이제 실패 경험에 발목 잡히는 거고요. 그러니까 또 떨어지고 싶으면 발목 잡히는 거예요. 또 떨어지고 싶으면은. 자, 수험생으로서 시험을 앞두고 불안한 이유는 딱 하나밖에 없죠. 자, 여러분들 다 같이 생각을 해보세요. 여러분들 모두 알고 있어요. 시험에서 불안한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. 딱 하나. 시험에 떨어질까봐. 시험에서 떨어질까봐 불안한 거죠. 그러면 어떤 행동을 하면 불안감을 완전히 없앨 수는 없겠지만 어떤 행동을 해야 되겠습니까? 그렇죠. 떨어지지 않기 위한 행동을 하는 거죠. 뭐 떨어지지 않기 위한 행동은 뭐죠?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행동. 그걸 하면 됩니다. 너무 간단하죠. 자, 이걸 저만 하는 게 아니죠? 여러분들 모두가 알고 있어요. 모두가 알고 있는데 그걸 실천하는 분들 합격을 하는 거고요. 선생님, 너무 뻔한 말, 당연한 말 아니에요? 뭐 다른 팁 없나요? 이걸 찾으면은 그러다 끝나는 거예요. 그 당연한 거, 모두가 알고 있는 그걸 실천하는 사람이 합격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요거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시험에 떨어질까봐 불안하죠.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? 내가 떨어질까봐 불안하니까 안 떨어지기 위해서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. 이렇게 사고방식을 바꿔주시기 바랍니다. 마인드를 바꿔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여러분들, 멘탈이 취약하면 능력이 충분해도 될 것도 안 됩니다. 또 어떤 성공이든지 간에 실패의 경험을 바탕으로 자신의 문제점을 보완해서 성공하는 거예요.
근데 실패했던 그 트라우마 때문에 공부가 안 돼? 그러면 실패했던 트라우마 때문에 떨어지는 게 아니라 공부를 덜해서 떨어지는 거예요. 요거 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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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꼭 강조드립니다. 네. <laughs> 네, 아주 중요한 얘기 드렸고요. 그 다음에 또 이제 질문을 올려주시면 될 것 같네요. 네, 많은 분들 이렇게 잘 실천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이러면서 서로서로 지금 저희가 실명도 다 모르고 다 이제 아이디고 그다음에 서로 서로도 모르는 사이이지만 또 같은 수험생으로서 수험생의 마음을 이해해 줄 수 있는 사람은 수험생밖에 없잖아요. 저랑 수험생, 저 포함해서. <laughs> 그래서 서로서로 이렇게 응원도 해주시고요. 비슷한 고민들 다 하셨을 거 아니에요. 서로서로 응원도 해주시고요. 물론 아까 몇 분 보였는데 정말 좋더라고요.